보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클럽이 이제 야마하 CS 클럽 헤드 보면 이 모양을 보면 이 안쪽에 보면 홈이 파져 있어요.
네. 네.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없죠.
네.
여기를 비워서 만들면 여기가 밑으로 넓어질 수 있어요. 밑이 넓어져요.
네. 네.
그러면 밑을 넓게 만들면 골프채 이 헤드의 중심점을 밑으로 내릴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소재는 일반 뭐 주조라고 해서 단조와 주조의 차이가 있어요. 근데 뭐 아마추어 골프 가르치면서 뭐 이런 얘기까지 하냐 싶지만 이게 정상적인 정보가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알고만 있으면 나머지 부분이 좀 약하잖아요. 그걸 좀 더해 주려고 하는데 보통 이런 클럽들은 주조 클럽이 많아요.
음.
주조.
아.
틀에다가 부어서 찍어내서 빨리 그냥 식혀가지고 빨리 제작을 해요.
아.
그러면 이제 잘라보면은 현무암 같은 느낌? 이 잘라보면 안에 그러니까 밀도가 좀 촘촘하지 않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관용성이 좋아.
음.
관용성이 뭐냐면 여기 아무데나 맞아도 좀 이렇게 앞으로 잘 날아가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음.
그래서 밑에다가 이렇게 홈을 파놓잖아요.
네.
그러면 밑을 넓게 만들어.
음.
밑을 넓게 만들어 놓으면 무게중심이 밑으로 내려와요.
음.
그러면 우리 top ball이라는 거 알아요? 공의 이렇게 윗부분을 쳐도 무게중심이 낮기 때문에 손이 아프거나 그러지 않고 좀 쉽게 거리가 날아가요.
아, 위에 치는 거. 네.
근데 일반 이렇게 이제 단조 아이언 같은 경우는 쇠를 쇳물에 이제 붓잖아요. 그럼 얘들을 두드려 가면서 갈아가면서 만들어요.
음.
되게 밀도가 촘촘하고 천천히 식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밀도가 좀 촘촘해요.
음.
그래서 좀 일정한 형태의 무게중심점을 만들어내고, 여기 보면 파져 있는 건 없죠. 이 밑에 구멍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얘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냥 이렇게 깎아 놓은 건 있지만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건 없어서 이 밑에 솔이 얇아요. 이 타점을 제대로 맞추지 않으면 공이 날아가는 힘도 부족하고 손도 좀 지릿하고 막 장갑 몇 호인지 모르죠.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인 거를 줬다면 18호. 지금 현재 여자 클럽들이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클럽을 샀잖아요. 손 사이즈 18호 장갑으로 끼기에 이 그립이 되게 작아요. 근데 그냥 우리가 흔히들 그냥 다 쓰니까 그냥 너도 나도 사고 하니까 그냥 그런 줄 알고 쓰는 거지, 그냥 단순하게 여자채, 남자채라고 말하기 좀 그렇고 그냥 말 그대로 여기 보면 무게, 이 샤프트의 무게.
음. 음,
근데 여기 보면 대략적으로 여기 42i라고 적혀 있죠.
음,
그러면 샤프트 무게만 42g 정도 될 거거든요. 얘는 여기 보면 65라고 적혀 있죠.
음,
그럼 얘는 그람수가 이 샤프트 무게가 65 정도 될 거예요.
음.
골프채 이 샤프트가 우리 강하고 약하다 뭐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네.
골프채가 딱 이거 보세요. 얘는 많이 휘고 얘는 덜 휘죠.
음, 네.
이렇게 보이면 얘가 엄청 휘잖아요. 그죠?
네.
샤프트가 무거워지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강도가 강해져요.
음,
기술력이 없는 사람들은 강도가 센 거를 쓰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강도가 높아진다는 건 일단 무게도 올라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무거운 채 쓰기가 어렵죠.
네.
그래서 가벼운 채를 쓰거든요. 그러면 계속 힘으로만 치게 돼요.
아,
이런 클럽들은 기본적으로 적당하게 그룹으로 레슨 그냥 좀 받다가 그냥 팔로 열심히 치는 그런 골프채에 적합한 거예요.
음,
이걸로 정말 프로처럼 배워가지고 정말 프로처럼 치잖아요. 그러면 프로들도 이 클럽을 주면 공 컨트롤이 안 돼요.
음,
실력에 맞게끔 클럽을 우리가 단계별로 올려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이번에 3개월 배웠다가 스피드가 붙고 뭐 자세가 좋아지고 하면서 또 올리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못 하잖아요.
네.
근데 선수들은 그렇게 해요. 하여튼 클럽에 대해서 제가 뭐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그립 사이즈도 다 달라요.
네.
자동차의 타이어 사이즈가 18, 19, 20 뭐 이런 것처럼 얘들도 그 사이즈가 다 다르거든요.
다르듯이. 네.
그래서 원래 잡듯이 이 그립을 한번 잡아봐요. 요거 잡았을 때와 요 위치, 그 위치에 잡았을 때와 다시 똑같이 잡아보세요.
음, 다시 똑같이.
어때요?
아, 달라요.
두께감이 좀 다르죠? 오케이. 공이 멀리 날아가려면 이 물체에 가하는 힘이 필요하죠.
네.
그래서 내 몸에 근력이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내 몸의 몸무게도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클럽의 무게도 필요해요.
네.
얘는 좀 가볍네. 내가 그래서 좀 다루기가 쉬운 것 같고, 스윙하기가 편한 것 같네.
음,
얘는 좀 무겁고 딱딱한데, 그래서 얘는 내가 좀 버거운 것 같아 라고 해요.
음,
무거운 물체를 힘으로 다루면 버거워요. 가벼운 물체는 힘으로 다루면 좀 덜 버겁죠. 아무리 가벼운 물체도 힘으로 다루면 버거워요. 덜 버거우니까 사람들이 이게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최선의 선택이 아닌 차선택이죠.
음,
되게 가볍죠.
네.
멀리 던져봐요. 멀리 던져보세요. 되게 멀리 던져야 돼요.
네.
멀리 던져야 돼. 던져봐. 멀리 던져봐. 야, 이거 나갔네. 와, 여기 나갔네. 자, 그러면 얘를 멀리 던져봐요.
네. 얘를요?
그냥 멀리 던져봐.
얘는
얘가 더 멀리 갔네요.
네.
어떤 게 더 무거워요?
골프공이.
골프공이 더 무겁죠.
네.
클럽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본인 클럽은요, 굉장히 명랑하게 공치기 좋은 클럽.
네.
물론 이걸로도 얼마든지 스피드 올리고 배울 수 있지만 볼의 컨트롤 능력이 좀 떨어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약간 무게 있는 게 좋거든요.
위로 하셨나요?
그냥 위로 이렇게 자꾸 내려갈게. 그렇지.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고관절 빼는 게 좀 어렵다, 그죠?
네.
있어요.
네.
오케이. 자, 여기서 손을 몸으로 좀 더 당기시고, 좀 더, 그리고 무릎을 좀 더 필게요.
네.
더 필게요. 네. 고개 약간 더 들고. 네. 생각보다 그립 잘 잡았거든요, 완전.
네.
자, 거기에다가 이 클럽으로 교체해 볼게요. 자, 채 놔볼까요? 잡아보세요. 어때요?
얘가 조금 더, 네.
얘가 좀 더 잘 감싸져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클럽은 굉장히 얇은 거예요.
아,
아무리 여자 거라도 굉장히 얇은 겁니다.
네.
조금 더. 그렇지. 이렇게 다리가 조금 넓어요. 아직까지는 좀 넓어요. 다리 좀 더. 그래서 방금 다리 움직일 때 이렇게 움직이지 말고 발을 뗄 줄 알아야 돼요.
네.
오케이. 그렇지. 테이크 백. 그 다음에 계속 회전하면서 오케이. 이렇게 끝. 이렇게 할 거예요.
네.
어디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지금?
오른쪽 허벅지.
오른쪽 허벅지. 그러면 오른쪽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는요, 그 에너지를 보내는 힘이 필요해요.
네. 음.
발 하나 올려봐요.
발.
아니 죄송해요. 왼발 올려봐요. 왼발 쪽으로 갈 거예요.
네.
그리고 다시 어드레스 한번 잡아볼까요?
어드레스. 이렇게요?
잘 봐요. 왼발 여기 올렸죠? 그렇지. 이렇게 뒤로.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이때 이쪽 발에다가 무게를 이렇게 실어줄 거예요. 발목에 힘 빼시고, 가슴 들고 고개 들고 쪽으로 이제 내려갈 때는 하체를 회전하라고 어제 얘기하고 끝냈잖아요.
네.
기억나세요?
네.
그때 보면 이쪽 무릎을 대부분 많이 피세요.
네.
이 무릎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자, 이쪽 허리만 왼쪽으로 밀어 넣어서 올려보세요.
음. 이렇게.
그렇지. 목에 힘 빼고 더 밀어 넣어보세요. 목에 힘 빼고 더 밀어 넣어보세요.
더, 더,
더 돌리세요.
더, 으아, 더.
네, 됐어요. 오케이. 그럼 이 무릎이 밟힌 상태에서 여기가 비틀어지죠?
네. 우와.
맞아요.
네.
그렇게 비틀어 보세요.
이렇게요?
좋아요. 그때 쭉 펴져서 이렇게 버틸 수 있어야 돼요.
네. 음.
목에 힘 빼시고.
아, 아, 왼쪽.
어디가 힘든데요? 왼쪽 옆구리, 여기 힘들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근육을 쓸 줄 아셔야 돼요.
우와.
그러면
아, 네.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밑에 보세요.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그러면 아직까지 헤드가 여기 있죠?
네.
여기 있죠?
네.
무릎 펴고 싶어요?
네.
무릎 펴고 일어나고 싶어요? 자, 어드레스 다시 해보세요.
네. 너무 힘든데요?
자, 그럼 대부분은 칠 때 보면 이렇게 일어나세요. 드라이버 뽕샷 많이 나시는 분들, 또는 공이 왼쪽으로 너무 많이 가시는 분들, 백스윙을 하시고는 칠 때 보면 힙턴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이렇게 일어나실 거예요. 이렇게 무릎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고관절, 허리를 비틀어주는 훈련을 할 거예요.
음.
그러고 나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뭐 친구라고 치고 친구가 레슨을 해주는데 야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한다고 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음.
무게 중심이 어디 있어요 지금?
왼쪽에 있어요.
없는 것 같은데 왼쪽에?
자요.
자유가 아니고. 자, 여기 더.
여기요. 어.
여기다가 밟았죠, 그죠?
네. 얘만, 얘만, 얘만.
골반만 움직여봐요. 이때 요렇게 허리 더 넣어요. 쭉.
쭉, 쭉.
됐어요. 목이 넘어가고 오른쪽 팔 뻗어봐요.
네.
팔꿈치 접히고, 자, 이거 밀어놓고, 잠깐만요.
으아. 으아! 네.
팔꿈치 어깨 힘 빼세요.
힘들고.
자, 그냥 요렇게 계세요.
네. 쌤, 골프가 아니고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어드레스 해봐요. 아, 그럼요. 운동하는 거예요 지금. 골프 아니지.
아, 그래요?
아니지, 아니지. 그게 아니라.
골프가 운동이긴 한데 지금 약간 PT 받는 느낌이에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여러분들 레슨 받으러 가면 대부분 자, 그립 요렇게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에 쥐어줘요.
네.
그리고 자기 보고 따라하라 그래.
네.
그래서 어드레스 이렇게 쓸 거예요. 자, 이렇게 따라하세요. 그러면 대부분 어떻게 서 있냐면 이렇게 서 있거든요.
네.
근데 프로가 아무 말 안 해.
네.
그리고 자, 여기서 손은 허벅지까지 빼고, 자, 지금 등이 어때요?
네.
굽어져 있죠.
네.
근데도 여기서 손은 허벅지까지 이렇게 손목을 쓰지 말고 돌리고, 뭐 돌리지도 말고 손은 허벅지까지 뺀 다음에 몸통 틀면서 이렇게 꺾으라 그래요. 근데 등이 꺾여 있어서 못 돌아가요.
음.
등이 그래도 이렇게 좀 펴져 있어야지. 이렇게 등이 좀 펴져 있어야 우리가 이렇게 회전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 회전을 하는데 이게 굽어져 있는 사람이 이렇게 회전하면 이렇게 뒤집어지거든요.
음.
그럼 또 뒤집어진다고 뭐라 그래요.
음.
그러니까 계속 따라하는 시스템의 레슨을 하면 원래 쉬워.
음.
근데 그러면 이제 본인은 못하는 거예요. 좀 더 앞으로 가봐요.
음.
자, 지금은 어드레스 자세를 제가 좀 과하게 취해 놓은 상태거든요. 예, 근데 이제 좀 등 좀 피고 하니까 이제 좀 낫네. 지금 이거 밟고 있다 생각하고 무릎을 피지 않고 어깨 힘 빼고 골반 돌려봐요.
네. 어깨 힘 빼고 무릎을 펴지 않고 어깨 힘 빼고 골반에 힘 든다.
골반 돌려봐요. 이거 안 빼도 되고 손 놔두고 얘만 넣어봐요.
이거 안 빼도 빼고 이렇게 목에 힘 빼고
목에 힘 빼야지. 예, 승모근이 같이 가잖아요. 이렇게. 무릎까지 더 밀어 넣으면서 돌아봐요.
더 이거 돌아가는 네.
더 밀어 넣어봐. 아니, 그거 안 돌아가도 돼. 이렇게 밀어 넣어. 밑에 봐야지.
몸이 물고기가 된 느낌인데요?
그렇지. 이렇게. 그러니까 공이 맞을 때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 왼쪽 옆구리 되게 아프죠, 그죠?
네.
자, 스트레칭 하세요. 허리 풀고.
와, 근데 다리가 엄청 땡겨요.
스트레칭. 테이크 백 요렇게 가고, 그때 손을 생각하면 몸이 멈춰 있단 말이에요.
네.
다리 너무 넓어요. 조금만 줄일게요. 됐어요. 자, 너무 손만 생각하면 몸이 가만히 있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왼쪽 겨드랑이가 여기 왼쪽 겨드랑이 요 반대쪽 그 붙은 채로 요렇게 테이크 백을 돌아줘야 돼요.
네.
그렇지. 그럼 지금 몸이 자연스럽게 같이 움직였어요.
네.
자, 요렇게 잡고 넘겨줄 때 턱 살짝 들고 넘겨줄 때 몸을 그대로 계속 회전시킵니다.
같이 돌았어요.
오른쪽 허벅지가 먼저 밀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렇지. 됐어요. 그러면 팔이 이쪽으로 떨어져요.
네.
그러면 몸에 약간 붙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 붙은 팔을 팔꿈치를 가볍게 펴서 밑으로 팔을 뻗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공에 갑니다.
네.
그때 지금 보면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머리도 지금 앞질러 갔는데 머리는 이렇게 보고 계셔야 돼요.
네. 거든요. 와!
참으시고요. 이 왼팔이요, 펴져 있는 모습은 이게 자연스러운 형태예요. 이거는 우리가 팔을 반대로 꺾은 거기 때문에 이 팔을 피려고 노력 안 하셔도 돼요. 안 그러면 부상 오니까요. 그냥 좀 이런 느낌 나셔도 괜찮아요. 예, 팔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차렷하고 있으면 팔이 약간 꺾여 있잖아요. 그래서 팔을 뻗은 자세는 어드레스 때 팔을 이렇게 펴는 게 아니고 이게 편 거예요. 이게 편 거고 이거는 반대로 꺾은 거고요. 그래서 제가 어드레스 할 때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게 그냥 여기서 어드레스는 요렇게 그립 잡고 요렇게 보세요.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 밑에 볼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내려가도 되는데 지금 보면 자, 어드레스 좀 더 앞으로 가세요.
네.
됐어요. 헤드 모양.
항상 목이 좀 골반 밀어 넣어볼게요. 골반 쭉 넣어보세요.
이쪽으로요?
자, 골반 그냥 그대로 턴. 그렇지. 지금 좋아요. 그때 가만히 있어봐요. 자, 지금 무릎 폈잖아.
네, 맞아요. 다시 굽었어요.
다시 굽였어요. 더 굽이세요.
네, 이쪽으로 했어요.
응. 그렇지. 맞아요.
네.
왜 무릎을 폈을까요? 여기 자극 주기 싫거든.
음, 네.
무릎을 피면 여기 자극이 안 오잖아. 맞죠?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어떤 것 같아요?
자유의 여신.
<laughs> 풀고. 아이, 여러분들 이거 정말 무섭다, 그죠? 본인은 아마 자기 모습이 자유의 여신상이라고 생각 못했을 거예요. 근데 여기 탑플레이어 사장님이 저렇게 얘기를 하니까 내가 본인 모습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자유의 여신상 같대요. 아, 나 진짜. 이래서 사람들이 이게 세뇌가 무서운 거예요. 이렇게 쓰자 했죠.
네.
그러면 어깨에 힘이 빠지면, 자, 몸짓 한번 써볼래요? 쓰면 요렇게 팔이 요렇게 돼요.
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붙거든요.
네.
이게 lagging이라고 하는데, 자, 다시 백스윙 올라.
네.
허리 써. 요렇게 붙어요.
네.
그럼 여기서부터는 오른 팔꿈치를 밑으로 그냥 피시면 돼요. 가위바위보 할 때처럼.
오른 팔꿈치를 밑.
그냥 힘으로 안 해도 돼.
네.
가위바위보 할 때처럼 요렇게 뻗으면 돼요.
오른 팔꿈치. 아, 무릎 폈어요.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갈 건데 오른쪽 팔꿈치 좀 펴야 돼요. 참아요. 손목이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팔꿈치가 접히고 왼쪽 삼각근 늘어나면서 어깨 턴 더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음. 훨씬 뒤로 와요.
훨씬 뒤로 와 있고 조금 더 높죠, 그죠?
네, 그리고 손이 좀 가벼워졌어요.
손이 좀 가벼워졌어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맞아요?
네.
손 위치가 아까 여기 밑에 있었거든요.
네.
지금 이리로 올라와 있어요. 됐죠?
음.
하체가 움직이면, 자, 하체가 돌면 손이 이렇게 붙어요. 맞죠?
네.
여기 붙죠?
네.
만약에 여기 어깨에 힘을 꽉 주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채가 이렇게 와요.
음.
근데 어깨와 팔에 힘이 가벼우면 골반을 틀면 채가 여기로 와요.
음.
왜? 중력 때문에 밑으로 오거든요. 그때 가위바위보 하듯이 가볍게 밑으로 탕 던지면 돼. 그리고 이 타고 넘어가야 돼.
음.
중간에 당기면 안 돼요.
음.
다시 내려봐요.
다시 내려봐.
올라가봐요. 쭉 넘어가. 그렇지. 요렇게. 이거 이렇게 뒤집히면 안 돼요. 요렇게. 자, 쭉 넘어가세요. 자, 밀어.
어!
풀어봐요. 여기서 끌어당겼죠, 그죠?
네. 무릎 구부리지 말고.
자, 이때 자, 겨드랑이 우리 만세하듯이 올라가 볼까요?
만세.
이렇게 넘어가야 돼. 이렇게 넘어가야 돼. 다시. 밑에 봐, 밑에 봐, 밑에 봐.
왼쪽 기능으로.
Hip turn, hip turn,
턴.
hip turn.
힙 턴.
목에 힘 빼요.
힘 빼고.
하나, 둘. 안 돼, 안 돼.
안 열어.
골반 열어.
오케이. 더 열어, 더.
등 열어.
오케이.
옆구리 쓰고, 이렇게 해서, 네.
가만히 있어요. 자, 옆구리, 이제 여기서 옆구리 쓰는 게 아니고 이제 등을 써야 돼요.
등을 씁니다.
가만히 있어 보세요.
하나, 셋, 이렇게.
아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이 오른쪽 팔 펴서 이렇게 넘어갈게요.
그러면
턱 들고, 턱 들고.
하나, 둘. 몸에 힘이 안 빠져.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네.
가만히 있어. 골반 돌리고 목에 힘 빼시고 골반 더 돌아가야지.
다리를 돌리고, 힘 빼고, 더 돌아.
이거 좀 밑에 보고 더 돌아가야지.
응.
아, 이거 여기 힘주고 있잖아.
아.
예. 그러니까 얘로 땡기, 이 어깨와 겨드랑이의 힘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다시 어드레스 해봐요. 자, 골반 돌아가죠?
네.
또 봐, 또 머리는 같이 외워. 더, 요렇게 갔죠?
어깨 힘 빼고.
요렇게 갔죠? 그러면 여기서 손이 요렇게 관성에 의해서 앞으로 나갈 거예요.
응?
그때 가만히 있어요.
응?
얘는 관성이 살아있죠?
네.
그러면 이 등이 돌아가자. 올라가, 쭉 올라가, 이렇게 넘어가야 돼.
오케이. 아!
손목이
선생님.
뭐라고? 뭐라고요? 뭐라고요?
선생님.
그렇지. 자, 그러니까 오늘 복장 딱 왔을 때부터, 아, 오늘 좀, 예, 추리 입고 와야죠.
그냥 추리닝 입고 와야 되나요? 네.
예.
자, 어드레스.
어드레스 하세요. 어드레스 하시고, 아니, 어드레스 하세요.
네.
고개 들고 가슴 펴고. 이렇게까지 몸을 잡아줬는데도 불구하고, 자, 불구하고 본인이 혼자 한번 움직여 볼게요.
네.
자, 모든 것은 다 동시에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백스윙하고, 백스윙 쭉 해.
아, 백스윙이요?
스윙! 끼야! 다시 어드레스 하세요.
다시. 다시.
가슴 펴고 고개 들고 됐어요. 지금 어드레스 좋고, 자, 백스윙 올라가고, 스윙!
네.
스윙해!
입니다.
해! 그냥 해!
잠깐만요.
아니야, 그냥 해. Just do it.
그냥요?
그냥 해! 그래, 풀고. 다시.
네. 팔을 펴고.
잠시만요.
네.
그냥 잡아. 안 말아도 돼.
그냥, 그냥 잡아.
다시 잡고. 아, 지금 손에 땀이 많으셔가지고 장갑 차에 있죠?
아니요?
가방에 있어요. 자, 됐어요, 됐어요.
가방에 있어요.
요거 하고 끝낼 거니까.
네.
자, 좀 덜 미끄럽죠?
네.
오케이. 너무 꽉 찌면은 팔을 던질 수가 없어요.
네.
백스윙 올라가고 스윙. 그렇지. 풀고 가슴 펴고 고개 들고 됐어요. 자, 테이크 백하고 코킹 올라가고 스윙. 풀고. 좋아요.
풀고.
잘했습니다.
자.
자, 이 지금 막 그 뭐지, 땀이 조금 흡수되고 나니까 좀 낫죠?
네.
오케이. 자, 잡고. 손 너무 멀어요. 손에. 손 밑에서. 오케이.
이제.
스윙.
아! 무릎 폈습니다.
풀고. 아니, 무릎 핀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일단 어드레스 하세요.
네.
어드레스 하세요. 자, 왼쪽 뒤꿈치가 들려요. 자꾸 백스윙 할 때.
아, 네. 네.
자, 자세 똑바로 잡고.
잡고.
자, 백스윙 올라가요. 스윙. 여러분, 지금까지 헌호수감역 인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수의 스윙머니 구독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